구독해주세요. 하트뽕 꾸바.
그만.
자, 꼬댕이 친구들 반갑습니다. 꿈토입니다.
양이양이 꿈양입니다.
<laughs> 아,
<laughs>
꿈양아, 여기 어디게?
오빠 여기가 어디야? 하늘 위 같은데?
<laughs> 오, 이거 봐. 밖에는 오,
오, 무서워 무서워. 떨어질 것 같아.
오, 하늘에 떠있는 섬이야.
우와, 하늘섬이야?
<laughs> 오늘 플레이할 게임은 스카이블럭.
스카이블럭? 우와, 엄청 재밌겠다.
<laughs> 요즘 인기가 엄청 많다고.
아, 진짜? 여기서 뭐 하는 건데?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나도 몰라.
어? 이건 뭐지?
나무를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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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무도 캐고. 오, 이거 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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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나무 캤어.
나무를 캘 수 있어?
나무 캐고 나면 또 나무를 심어.
오.
이렇게 나무를 심었고.
우와, 우와, 신기하다.
꿈양이도 한번 해볼래?
응.
자, 해봐. 뚝딱뚝딱 된다.
우와, 이게 뭘까?
나무 캐봐. 나무
나무?
뚝딱 뚝딱 뚝딱.
뚝딱, 뚝딱, 뚝딱. 우와, 나무 캤다.
<laughs> 나무 다시 심고.
아, 여기다 심으면 되는 거야?
심으면 돼.
자, 심었다.
오케이. 오, 이거 봐. 곡괭이.
오빠, 풀떼기도 심을래. 풀.
심어, 심어. 그렇지. 잘한다.
이건 뭐지? 가져가 볼까?
이거는, 야!
우와.
가져가면 어떡해.
내꺼, 내꺼.
오, 수확하자. 수확할 수 있어. 오,
우와. 여기서 그러면
이거 봐. <laughs> 밀이다. <laughs> 밀을 수확했어.
여기다
밀을 수확했고,
씨를 뿌리면 되겠는데?
씨를 뿌려요. 뿌려요. 씨를 뿌려요. 씨를 뿌리면 다시 자라날 거야. 뭐야?
씨는 어떻게 뿌려?
그렇지, 그렇지.
자, 씨 뿌렸다, 뿌렸다.
뿌려주시고. 나이스, 나이스.
자, 어디?
잘했다. 이것도 있다. 베리.
베리 베리, 내꺼, 내꺼.
오, 아싸, 내가 먹었고.
뭐야, 베리만 가져가다니.
야.
그거 내 건데.
<laughs> 아, 이거 이렇게 딸기도 주네.
이건 뭘까, 오빠?
자랐다. Workbench. 작업대.
우와, 작업대?
작업대. 오, 작업대야.
오, 우와, 이거는 캠프파이어?
와, 작업대 봐. 작업대, 작업대. 캠프파이어 해볼까?
캠프파이어?
나무가 3개 있으면 되니까. 나무, 일단 나무를 좀 더 캐고.
나무, 나무.
뚜시, 뚜시.
그리고 오빠.
오케이, 됐고. 뜨시 뜨시 뜨시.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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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laughs> 왠지 노가다의 느낌이 든다.
어?
심었고. 밀 자라고 있는 거 봐.
우와.
<laughs>
미리 잘하고 있어. 우와, 오빠, 이게 뭐야? 여기 돌도 팔 수 있네.
돌도 팔 수 있다고?
어.
오, nice nice nice.
우와. 우와, 이게 돌도 팔 수 있고.
오, 돌도 팔 수 있고 좋다.
어.
오케이.
우와, 진짜 좋다.
짱인데?
어. 왠지.
돌도 파자.
이것도 자원인가 봐.
파고 파고 또 파고. 와, 이거 뭐야?
오빠! 뭐야? 구멍이 뚫렸어.
<laughs>
여기 엄청 위험해. 내가 막아놓을게.
구멍 나버렸다. 캠프파이어 만들어보자.
오빠, 내가 밀밭에 돌 올려놨어.
캠프파이어.
이거 좀 빼줘.
야, <laughs> 하면 어떡해.
자, 부셨다.
<laughs> 자, 만들기.
우와. 우와, 뚝딱뚝딱 만들자.
크래프트. 오케이. 만들었어, 만들었어.
우와, 만들었어?
캠프파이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우와, 파이어. 설치.
여기다가, 와, 이거 봐, 이거 봐. 나이스!
이거 불 좀 켜보자. 이렇게 키면 되는 거 아니야?
야, 자꾸 돌멩이 올릴래? 꿈토이와?
꿈양이. 오빠, 내가 불 붙었어.
오, 불 붙다. 불 붙었어. 오케이, 나이스. 상자, 상자. 상자 만들 수 있는데 나무가 25개 필요하대. 헐. 상자로 만들어 봐야 되겠네.
그래, 우리 상자를 만들어보자.
나무가 어디 갔지? <laughs> 꿈양아 뭘 캐냐 지금.
나는 지금 땅을 파서 우리의 섬을 건설할 거야.
<laughs>
뚜시, 뚜시, 뚜시. 뚜시, 뚜시, 뚜시.
아,
뚜시, 뚜시, 뚜시.
꿈양아, 우리 저기 포탈로 빨리 넘어가 봐야 될 것 같아.
응. 오빠 저기 가고 싶어?
가야지.
그러면 내가, 자, 내가 저기까지 연결해줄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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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나씩 한 줄로, 한 줄로.
자, 일단 저기가 어딘지 한번 가보자. 자, 간다. 길을 만들자. 응?
계단 만드세요 지금? 오케이, 꿈양이 잘한다.
길을 만들자. 따라와.
오, 무서워. 오, 무서워.
지금 자원이 별로 없어서 한 줄로 갈 수밖에 없다고.
<laughs> 잘한다, 꿈양이.
따라와.
<laughs>
자, 간다. 꿈양이 간다.
우,
자, 한번 뛰어.
뛰어. 점프.
자,
이거 <laughs> 왜 뛰어야 돼? <laughs> 계단이야?
계단이야. 그냥 가면은 심심하니까. 자, 간다.
오케이.
예, 여긴 어딜까?
예이. 들어갔어 벌써?
오, 우와!
오, 나이스. 꿈양이 먼저 갔다 해.
여기 마을 있어, 오빠.
오, 여긴 어디야? 우와, 마을이야, 마을, 마을, 마을. 예이.
오빠, 일단 그 곡괭이 좀 내려놔. 흉악범인 줄 알겠어.
<laughs> 그래? <laughs> 알았어. Lighting station. Baker, 빵 굽는 사람도 있고요.
우와, 우와.
Blocks는, blocks를 또 살 수 있나 보네. 야, 살 수도 있고 팔 수도 있고.
와, 신기하다. 케이크도 케이크도 살 수 있네?
시드, 씨앗, 씨앗. 나 씨앗 좀 사고 싶어.
씨야.
Sell crops. 우리 밀 팔 수도 있어.
응, 진짜네?
좀 팔아볼까? 팔아볼까? 오빠가 지금 팔기. 오, 돈 들어온다. 50코인. 오, 나이스.
우와, 나도 팔고 씨앗을 사야지.
씨앗 팔아봐. 셀.
우와, 팔았어, 팔았어.
돈 얼마 들어왔어? 5코인, 5코인.
아, 뭐야, 5코인밖에 없어.
<laughs> 꿈양이 뒤로 와봐. 여기 와봐. 오, 여기 석탄이랑 엄청 많다고.
우와, 자원들이 많다. 우리 여기서 다 캐가자.
뜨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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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시.
오, 나무도 진짜 많아.
자, 이제 노가다 시작.
시작.
나무는 안 캐지네.
나무는 안 되는 거야?
자, 석탄이랑. 오, 나이스.
우리 여기서 다 캐가자고.
캐주세요. 좋았어.
뚜시, 뚜시, 뚜시.
오케이.
여기 있는 자원은 다 내 거다.
이거는 뭐지? 오,
뚜시, 뚜시.
후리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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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리앗.
우리 돌이라도 많이 캐가지고 우리 섬을 만들자고.
열심히 캐자고. 좋았어. 그래야지.
오빠 잠깐 일로 와봐. 야, 수영장이다.
<laughs> 수영장 있어? <laughs> 수영장. 오케이, 나이스. 짱인데. <laughs>
오빠 시원하지?
아, 시원해. 아.
아, 오빠 뭐야? 오줌 싸지 말랬잖아.
<laughs> 꿈토이. 자, 우리 섬으로 돌아가서 상자 만들어야지. 됐다, 됐다.
네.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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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오빠, 우리 같이 모아서 상자를 만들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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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나무 줘봐, 나무 줘봐.
있으니까 내가 오빠한테 나무 10개 줄게. 이걸로 상자 만들어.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고마워. <laughs> 아싸, 아싸, 아싸. 좋았어, 좋았어.
자, 오빠 이거 다 가져가.
다야, 다야, 다야.
응, 이게 다야.
5개, 4개 더 필요하다.
4개 더?
4개 더 필요해.
응, 알았어. 나 4개 있어. 딱 4개다.
4개 있어? 오케이, 좋았어.
줄게.
주세요.
자, 오빠 가자. 자,
아싸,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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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25개. 오케이. 그러면, 오, 이거 봐, 이거 봐. 상자 만들기.
만들기.
오케이. 오, 상자 만들어진 거 봐.
우와, 우와, 여기다 놔봐.
<laughs> 여기다 볼까? 내 상자는 소중하니까. 뚜시, 오케이.
우와, 보물상자야.
<laughs> 자, 오늘 재밌는 노가다 게임 <laughs> 스카이블럭 오늘 첫 시간이었고요.
스카이블럭 진짜 재밌다.
<laughs> 앞으로 우리가 열심히 노가다해서 파밍해서 우리의 멋진 섬을 만들어 보자고.
멋진 섬 꼭 만들 거야.
<laughs> 아, 오늘 진짜 재밌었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좋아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꿈토띠.